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자, 아이오타, 아이오티의 대명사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이오티가 뭡니까? 뭐 이름이 비슷한데 사물 인터넷입니다. 사물 인터넷. 자, 이제는 가정집 또한 기업들은 계속적인 사물 인터넷의 사용 농도가 더욱더 커지고 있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에이아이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은 상승력을 같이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사물 인터넷입니다. 그만큼 아이오타 코인의 블록체인 시장은 더욱더 상승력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올 수밖에 없죠. 근데 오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력을 갖고 왔을 때 왜 폭등했는지 다들 이유는 아시죠? 중동 자금이 들어왔다. 그 중동 자금이 어떤 자금입니까? 아부다비, 바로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입니다. 아부다비의 생태계 디엘티 재단을 등록하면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력을 보였던 게 지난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하방 압박을 받았고 거래량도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끝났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 사물 인터넷은 아직 발전 초입 단계입니다. 아이오티는 이제 발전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더군다나 이걸 갖고 있는 블록체인 아이오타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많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어떻습니까? 어제 날짜 거래량 올라오면서 상승력을 가시 가져왔어요. 자, 보시죠. 어떻게 올라왔는지를 보시면 우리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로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다. 끝일까요? 아니죠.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거 어떤 걸 말합니까? 확실한 조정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해당되는 아이오타 코인이 이 아랍에미레이트의 지원을 받았다. 이 자금이 얼마 안 된다. 이거 갖고 어떻게 상승을 더할 수 있냐? 이게 일억 달러가 끝이 아닙니다. 일억 달러는 끝이 아니고 수십억 달러를 예치하고 수 있는 그 부분이 목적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판단하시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거든요. 하락한다고 해서 또 매도 시점 잡으실까봐, 매도하고 또 올라가면 후회하실까봐 영상 만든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언제 매수할까, 언제 매도할까, 이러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문자로 모두 넣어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고 카톡방 주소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안정적인 수익과는 같이 판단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아이오타 코인 어떠한 상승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 부분부터 체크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이오타 코인이 어떠한 코인이라고 했습니까? 사물 인터넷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주식 거래를 많이 해보셨고 코인 거래를 많이 해보셨으면 사물 인터넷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분명히 아실 겁니다. 사무실, 가정에서 각종 전자통신기기를 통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사물 인터넷이에요. 이 부분에 신속한 거래, 당연히 네트워크 환경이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랍에미레이트는 이 부분에 배팅을 한 거고, 베팅을 하면 상승력에 대한 추가적인 앞조 상승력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억 달러 규모의 아부다비 재단을 설립했다. 이 부분은 아이오타 코인이 확실한 오일 자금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억 달러 얼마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이 속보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일억 달러 펀딩에 펀딩을 했다. 일억 달러 규모의 펀딩을 했다는 건 펀딩 자금은 계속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이 얼만큼 예상하고 있습니까? 수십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다. 자, 아랍에미레이트 이전부터 계속적으로 강조했던 부분은 리플과 먼저 손을 잡았던 게 바로 아랍에미레이트입니다. 그만큼 아랍에미레이트는 블록체인 시장의 오픈 마인드로 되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같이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아이오타 코인의 상승에 대한 규도를 더욱더 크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아이오타 코인의 기술적 분석만 보더라도 지금은 어느 라인입니까? 주봉 한번 볼까요? 어디에요? 바닥 구간이에요. 일 년 내내 이 바닥 구간을 뚫지 못했던 아이오타 코인, 이제야 바닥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고 거래량 또한 역대 최강의 거래량을 보였다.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건 고래들의 유입량이 엄청나게 높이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고래가 이 부분 먹으려고 이 박스권 라인 돌파하니까 이제 매도해야 되겠다. 그러한 고래입니까? 아닙니다. 박스권을 이제야 돌파했다는 건 이제 시세가 나오는 부분인 거고, 시세가 나온다는 건 이제 변곡점이 나오는 시점인데 여기서 매도할 일이 절대 없죠. 자, 어때요? 다시 또 상승 후에 V자 라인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난 기대 심리를 갖고 있는 아이오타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할까? 지금은 절대 매도 시점 아니고 비중 관리만 하면서 수익 구간을 그대로 갖고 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는 거고, 지금처럼 바닥 구간에 있을 때 그냥 매도하는 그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아이오타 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변동성이 많이 나오는 시장 맞게 흔들림에 매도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한 수익 구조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될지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확실한 수익 구조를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무료지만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